오늘 밤 당신의 야생 본능을 깨워드립니다. 신비한 동물 퀴즈. 어흥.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김성주입니다. 예, 드디어 드디어 저희가 첫 방송의 포문을 열게 됐는데요. 세트가 어마어마합니다. 제 뒤로는 아프리카의 초원이 펼쳐지고 있고 제 앞으로는 그야말로 엠비엔에서 제작비를 예, 이렇게 써도 되나 싶을 정도로 최첨단 엘이디 시스템, 전 세계의 동물들을 실물 크기 그대로 어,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어, 약속을 드립니다. 자, 오늘 저희와 함께 퀴즈를 풀어주실 홍진경 씨, 강남 씨, 황제성 씨, 미주 씨, 표창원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어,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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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야, 가슴에
네.
네.
닮은 동물을 좀 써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예, 예, 예.
아, 닮은 동물요?
아.
어.
아, 우리 홍진경 씨가 저 물소 쓰셨네요.
아니 근데 저는 제가 물소를 닮았다는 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물소.
저는 그냥 다리가 기니까 뭐 타조 정도 닮았다 생각하고 얘기를 했는데 작가님들이 아니라고 언니 물소 닮았다고
근데, 네.
아니 근데 예전에 그 티비에서 오 대오 가르마 타고 나오신 적 있지 않으세요?
저한테.
어, 어.
아.
그때 약간 느낌이 좀 있어요.
어, 물소.
물소 느낌이?
네. 네. 어, 아니다.
나
지금 보니까 약간 손흥민 선수 약간 닮았는데요?
손흥민, 손흥민. 어, 그러네.
어, 좀 닮았다.
아, 손흥민 선수.
손흥민, 손흥민이라고 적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영장류.
내 나도 처음
두 분 저 방송에서 처음 보신다면서요?
네, 오늘 태어나서.
보는데 쟤 몇 살이니?
예.
아.
아, 홍진경 씨가 지금 물소에 대해서 어, 선뜻 동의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네.
예.
저희가 준비한 화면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요거 보시면 왜 제작진에서 물소를 권해드렸는지 예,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내가 물소를 닮았다고?
자, 사진 보여주세요.
물소 궁금하다.
자, 한번 봅니다.
물소네요.
아, 예, 예, 예.
아, 이거 내가, 내가 이거 얘기한 거야.
아, 조금 닮지 않았나?
물소네.
아, 나.
예. 타조보다는,
아니, 근데 저.
저 오대오 오대오 하기 쉽지 않을 텐데 저거.
타조보다는 물소 쪽이 조금 더 가깝지 않나?
아이, 아우, 진짜 저걸 보니까는
예.
음.
부인할 수가 없네요.
어. 아, 그 옆에 강남 씨 도마뱀입니다.
네.
예.
네, 도마뱀.
도마뱀이 그리고 굉장히 좀 깨끗한 동물이에요.
아, 그래요?
예.
음.
깨끗하잖아요.
어, 맞아요.
요새 결혼해서 깨끗해졌어요.
샤워도 잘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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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샤워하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오랜만에 나.
아, 우리 미주 씨는 꽃사슴.
아, 사실 이게 저는 이게 불리고 싶은 별명.
네. 야, 우리 때 꽃사슴은 사실 노사연 씨인데
어, 예, 예쁜 거.
아, <laughs> 다시 제가.
미주 씨가 꽃사슴 별명을 내가 가져오고
어, 네.
야, 어우, 노사연 씨 깜짝
싶다.
제이의 꽃사슴.
놀랐네.
예,
되게
너무 오래됐네요.
예.
진짜 되게 작은 목소리로 옆에서 어 진짜 이쁜 것 같아. 막 이렇게.
아니, 꽃, 꽃사슴 자기가 제일 예쁜 거 했네.
<laughs>
아, 아, 이게 별명이.
아,
되게 부러워하시네요.
네네. 아, 말씀드린 순간 우리 황제성 원숭이에 대해서도 좀 많이 아십니까?
나쁘지 않죠. 저는 사실 이 프로그램에 좀 최적화라고 생각하는 게 내셔널 지오그래피 채널 거의 시청만 십 년 정도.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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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뭐 일 등 될 자신이 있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일단 밑에 한 두 분 정도는 깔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우.
예, 예. 두 사람 누굽니까?
중간이다.
네, 일단 아, 진짜 죄송한데 홍진경 누나.
나만 아니.
나 왜?
아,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물소, 물소 깔고 합니까?
나
물소? 물소 깔고.
네, 왜냐면 네, 제 오른쪽에 계신 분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오른쪽에 계신 분 소개해드립니다.
어.
상당히 무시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표창원 의원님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예.
입니다.
표범을 달고 나오셨습니다.
네, 제가 아들 낳을 때 이름을 표범으로 지으려고 했었는데 제 어머니한테 혼났습니다.
네. 어, 근데 어머니가 반대하셨군요.
아이, 예, 아이 이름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저는 진지했는데 어, 그 정도로 좋아합니다.
<laughs> 예, 예. 네.
이거 봐.
어?
좋네요.
지금 슬.